안녕하세요. 집테크TV의 부동산 깍쟁이입니다. 그래서 어디를 살까요? 오늘은 빅데이터 리포트 경기 남양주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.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이죠. 수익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매 전세에 대한 갭 투자와 이 건에 대해서 수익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수익 분석 볼게요. 매매 전세갭 기간별 추이입니다. 우선 남양주시, 경기도 전국을 기준으로 갭 가격 차이를 나타내 보았는데요. 1분기에서 4분기까지 살펴본 결과 우선 남양주시가 전국과 경기도에 비해서 갭 가격 차이가 매우 낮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특히나 2018년도 6월 달에 최대 하락폭을 찍고요. 다시 상승하는 듯 싶었으나 결과적으로 모두 하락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변동추이 그래프 보겠습니다. 지역구인 남양주시와 경기도를 비교해 보았을 때 비율이 모두 마이너스인 것을 알 수 있고요. 특히나 지역구인 남양주시는 비율이 마이너스 20%로 굉장히 최대 하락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경기도 또한 비율적으로 마이너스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매매 전세갭 전용 면적 분포 보겠습니다. 1분기부터 4분기까지 전용 면적별 갭 분포를 나타내 보았는데요. 우선 59평형 먼저 보겠습니다. 6천만 원이 안 되는 가격이 이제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4분기에는 조금 상승했다고 볼 수 있고요. 84제곱미터 같은 30평형대 보겠습니다. 7천에서 8천만 원 정도 가격을 형성하다가 4분기로 들어서는 하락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114제곱미터 같은 중대형 평수는 1분기에는 거래량 자체가 나와 있지 않은 것을 알 수 있는 반면 2분기에서부터 1억 2천에 나와 있다가 2018년도 5월달과 8월달에 하락폭을 찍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다시 9월달에 상승하는 듯 싶었으나 결과적으로 1분기에 비해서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매매 전세 거래량 그래프 보겠습니다. 1분기부터 4분기까지 본 결과 매매와 전세의 거래량이 하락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우하향 그래프이고요. 우선 매매에 비해 전세의 비율이 1분기에서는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4분기 또한 매매에 비해 전세가 더 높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매매 전세 갭 동별 지표 보겠습니다. 우선 1억이 넘는 곳을 보았을 때 별내동으로 갭 가격이 1억 이상 차이가 나는 곳으로 볼 수 있는데요. 4분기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 1위에서 5위까지 살펴본 결과 화도읍의 신명아파트가 갭 가격이 650만원으로 가장 적은 것을 알 수 있고요. 다산동의 다산자연앤 이편한세상 자이아파트가 갭이 750만원으로 또한 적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매매 전세갭 동별 탑5 지역 지도입니다. 4분기를 기준으로 최저 650만원부터 1600만원까지 적은 갭 차이가 나는 지역 지도를 나타내 보았습니다. 매매 전세갭 전체 자료입니다. 우선 4분기를 기준으로 1위부터 5위까지 살펴보았을 때 화도읍의 신명아파트가 갭 가격이 650만원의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또한 다산동의 다산자연앤 자이 이편세상 자이 아파트가 750만원으로 1000만원이 안 되는 갭 가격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매매 수익 기간별 추이입니다. 1분기부터 4분기까지 살펴본 결과 우선 경기도와 남양주시를 보았을 때 수익률 차이가 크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우선 남양주시부터 볼 텐데요. 2%대에서 시작을 했다가 2018년도 7월 달에 최대 하락폭을 찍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다시 상승하는 듯 하였으나 결과적으로 1분기와 비슷한 양상으로 수익률을 가지고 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경기도 보겠습니다. 3%대에서 시작을 하여 2018년도 6월 달에 큰 하락폭을 찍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9월 달에 상승하는 듯 하였으나 결과적으로 4분기에는 하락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래프 지표입니다. 변동추이 그래프입니다. 우선 지역구인 남양주시를 보면 비율이 마이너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경기도 또한 마이너스 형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매매 수익 전용 면적 분포 보겠습니다. 수익률을 기준으로 나타내는 그래프 아파트인데요. 우선 1분기부터 4분기까지 본 결과 59평형인 소형 아파트 먼저 보겠습니다. 0%대에서 시작하여 2018년도 7월 달에 최대 하락폭을 찍고 다시 상승한 듯 하였으나 결과적으로 0%대 이하로 마이너스 비율로 하락했음을 알 수 있고요. 84제곱미터인 30평형대 아파트 보겠습니다. 3%대 후반인 수익률로 시작을 하여 결과적으로 하반기로 들어서면서 하락폭인 것을 알 수 있고요. 114제곱미터는 4%대 이상에서 수익률을 시작하여서 2018년도 8월 달에 최대 하락폭을 찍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다시 상승하여 비슷하게 유지를 하긴 하였으나 1분기보다는 조금 더 적은 수치로 수익률이 오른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11월 달 이후는 이제 매칭 건수에 대한 거래가 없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수익률을 알 수 없는 것으로 나옵니다. 수익 금액 분석 그래프입니다. 1분기와 4분기를 비교해 보았을 때 우선 하락했다고 보여지는 그래프고요. 1분기는 1억 5천만 원 정도가 수익금이 있었다면 그에 비해 4분기는 마이너스 비율인 것을 알 수 있고요. 매매 수익 동별 지표 보겠습니다. 동별로 수익률 지표를 나타내 보았는데요. 우선 10%가 넘는 동은 평내동과 별내동으로 나와 있고요. 4분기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 1위부터 5위까지 살펴보면 평내동의 양지아파트가 전용면적 49타입으로 수익률이 38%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호평동의 호평 파라곤 아파트가 수익률이 24%로 전용면적이 152제곱미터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또한 퇴계원면의 성원아파트, 별내동의 상록 리슈빌, 와부읍의 강변 삼익 아파트 순으로 수익률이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매매 수익 동별 top5 지역 지도입니다. 4분기를 기준으로 우선 가장 수익률 높은 곳 탑5를 나타낸 지역 지도이고요. 매매 수익 전체 자료를 볼 텐데요. 4분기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 1위에서 5위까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평내동의 양재 아파트가 수익률이 38%로 가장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평내동의 삼창 아파트, 진주 아파트 순으로 수익률이 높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여기서 평내동의 양재 아파트가 수익률이 왜 이렇게 높은지에 대해서 한번 지도를 통해 보겠습니다. 우선 여기가 평내동의 양재 아파트인데요. 확대를 해보면 105세대밖에 되지 않는 곳으로 옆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매우 가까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축소를 해보게 되면 평내 호평역과 가깝긴 하지만 아파트 단지 세대수가 매우 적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또한 이 주변이 다 아파트 단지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특히나 건축연도가 85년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재건축 또는 재개발 지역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이에 따라서 수익률이 이제 투자했던 수익률이나 가지고 있는 수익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